할렐루야, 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벌써 어, 주말을 맞이했네요. 항상 어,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생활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구하라고 하셨을 때 솔로몬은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백성들을 지혜롭게 다스리고자 함이었음을 봅니다. 하나님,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우리 친구들을 생활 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묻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이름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우리 친구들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보하옵소서. 우리 친구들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항상 안전하게 하시고 주를 위하여 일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시고 내일 거룩한 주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 내일 또 만나요.